나 들켰네. 땄어요? 아 제발 나이스. 녹여 그냥 녹여 그냥 녹여 녹여. 이 녀석아 일로와. 어디 도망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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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good.
긴장하지 말고
자, 요하나 서순을 기억을 해야 돼. 이 단재 김룰루가 단재를 했을 때 가장 큰 문제 서순 기억.
혼잣말이었어.
스트를 키고 까먹었다. 서순이 뭐였죠? <laughs> 어디 메모장에 적어놔야겠다 이거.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맨날 까먹네. 이게 다 스트 단모스 스트 W 단, 아 오케이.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눈앞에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에이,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단모스면 동작이 끊기니까요, 그죠? 이게 <laughs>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확인입니다. 그쵸? 사실 뭐 이속 받는 건 그거니까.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유튜브에서도 아 그래요? <laughs> 그랬나요? 단재 영상을 올라온 게 아 최근에 있었겠구나. 확인입니다. 그러면 했겠네요. 단재 할 때마다 물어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 해주십시오. 그냥 이젠 고정 질문이라서 진짜 어디 적어놔야겠다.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그러니까 메커니즘 다 이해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그냥 머리가 헷갈려요. 다 그냥 재키 할 때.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프라가라고 하네.
어때? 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아니, 맨날 양재 쌍재 도재하니까 단재하다가 진짜 때리는 거 옹졸해 보인다. 진짜 그 숟가락 살인마 느낌 나요 진짜.
얼른 써보고 싶은데?
물론 그런 살인마가 더 무서운 법이긴 한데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문제는 원딜은 이거 맞으면 소리 소문 없이 간다라는 게 대바대.
제가 다 죽일 거지만.
<laughs> 그러게 런구네요. 그러게 런구랑 그러네요. 런구네.
아하, 눈에 있었구나. 놀랐지? 이거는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저 골목길 타고 있을게요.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가는 중. 좀 걸릴 텐데. 근데 두 명이서 한타가 안 되지 않나? 딜리 따라서 가고 있긴 한데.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아, 아유 아깝다. 한 대만 더 쳤으면.
빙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보자.
너무 슬프네.
잘했어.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볼까?
무서가 아까 온댔어야 됐는데. 서순 해놓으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셔츠 뭐라고 먼저 가라고 해놓은 건가? 빈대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방사 찍을게요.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몇 가지 추천해줄게.
기다리고 있었어.
아까 큐브를 안 먹네요. 저거는 좋은데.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그래요? 예전처럼 운주 먼저 안 가라 보네요. 크린 항상 운주가 중요했는데. 아, 확인입니다. 각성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Get it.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근데 이분도 서순을 그렇게 해놓긴 했어요. 저 윌리엄이 잡고 있는 거고요. 못 잡을 거면서 위로 갈게요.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이미 잡았네. 몹은 더 못 잡겠다. 운석삼 붙을게요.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놀랍지? 볼까?
저 신경 쓰지 말고 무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갈게요. 저한테 맞추면 좀 힘들 거라. 편하게 무시면 제가 갖고 다 이쁘면 들어갈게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볼까?
양궁장 뛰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서 가보자.
양궁장 뛸게요.
좋아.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왔네. 안녕?
날 도와줘. 아하.
미안.
거야?
이렇게 감동적일까? 많이 죽겠다. 버리세요. 못 살겠다.
그랬어.
아이고, 나타폰 못 피한다 벌써. 슬프다. 그럼 뭐 어디 갔어? 그렇네요.
너 혼내줄게.
혹시 현우가 터지셨나요? 세포님? 오셨는데? 왔다 갔다 하시는데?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예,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쓰셔도 돼요, 먼저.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아, 하나 더 먹은 거예요? 레전드네?
찾았네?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오, 템 왜 이렇게 날라와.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또 가야지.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마이. 아니 뭐 중국 쓰레미요 저보고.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역시 늑대. 그니까요. 요즘 늑대가 진짜 사랑스럽다니까요. 근데 죽이는 걸 멈추진 않을 거고.
특수 재료를 얻었네.
나도 울어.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하긴. 루미 건들고 캠 제가 딸게요.
근처에 루미가 있어.
올라오겠네요. My god.
알파가 나타났어.
그러니까 요즘 늑대 말고 믿을 동물이 없어요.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사실 나올 줄 알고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두리번거리지 마.
믿고 있었죠 사실.
연습도 안 해.
예전 그 한창 이거 폭발하는 꽃 처음 나왔을 때 숙련도 때문에 치지 말아야 된다 쳐야 된다로 <laughs> 논란 있었던 것도 되게 생각이 나네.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 상황인데 예전에 그런 얘기도 오갔었다라는 거. 저 뭐라요? 쇼랑 윌. 아 근데 템을 할 만한 템이긴 하다. 아, 이 녀석이 어이 궁 안 켜고 다행이네. 근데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지?
네, 아래 붙는 팀이 그 팀인 것 같던데요. 그래서 궁 누를까 고민 엄청 했는데 안 눌러 다행이네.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알론소는 다른, 아, 여긴 그 새로운 팀이다. 나 들켰네. 땄어요? 아 제발 나이스. 녹여 그냥 녹여 그냥 녹여 녹여. 이 녀석아 일로와. 어디 도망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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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good.
찾았네?
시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짱세다.
엄청 아팠겠다. 우와, 멋지다.
도파민.
미안.
나를 찾지 않는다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저는 1위로 도파민을 채우기 때문에 절대 이제
미안. 우리가 이긴 거지.
어디로 가버렸어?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이런 뭐 마약 그런 거 안 합니다. 왜 할 사람도 아니긴 해요. 장난으로. 네, 장난으로다가 그런 거 뭔데? 1위가 있는데.
오, 특별한 재료잖아.
감사합니다.
쓸만한 걸
감사합니다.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남겨뒀겠나?
근데 문제는 재키를 안 하면 도파민이
진심으로
내 안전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떨어지는 병에 걸려서 중증이 있어가지고
한번 날아볼까?
정신없을지도 몰라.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급성 도파민으로 인한.
아하, 찾았다!
호호. 테오도르 호다닥 급해가지고 뒤로 공 쓰는 게 아주 재밌었습니다. 관찰자 시점에서 보기를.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놀랐지?
오메가 첸이고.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왜 날라간 거예요 그럼?
자, 잘게 잘게 찢어줄게.
아, 상자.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생나는 인정이지. 센데? 잘 잡으시는데? 오메가 젠이고. 폰 약한데.
인간들은 유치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지.
생나 안 쓰면 주세요. 안 쓰면.
뭔가를 배운다는 거.
감사합니다.
오, 특별한 재료잖아.
왜 우시나요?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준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찾았네?
네, 알싼.
오메가가 나타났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네.
미안.
1, 2번님 만년스프 드십니까? 많이 남긴 했는데.
걸리적거리지 마.
걸어놨어요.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이것도 안 써요. 풀템이라.
걸작거리지 마.
아, 생나 맛있겠다. 나도 먹을 줄 아는데.
연습도 안 되는 게.
풀템을 찍으며. 네. <laughs> 아, 아닙니다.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일단 호텔 내려가시죠. 먹을 줄 안다고요. 한다고 한 적은 없고.
볼까? 찾았네?
양정도 곧 열리네요.
방 남은 거 있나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
또 뺏는다. 이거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저는 시청자분들의 아이템을 정말 소중히 여기며 뺏어본 적이 없고 어떠한 협박도 하지 않으며 팔딱팔딱한 거 잡아오셨군요.
찢어줄게. 찾았네? 아하! 눈에.
여 썰고 저 썰고
아하.
쭉 올라갑시다.
찾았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고독한 미식가 찍으시나요? 회는 초장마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회 좋아하긴 합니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초장도 맛있는 거 맞긴 한데
그게 아니라 어디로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정하는 게 좋을 것
저분
과녁지에
같아.
신고하죠, 트롤로.
아무것도 없나? 저 말을 듣지 않는 법.
저 둘 다 안 돼요. 본인 거 다 쓰시면 돼요. 예. 위클 학교랑 방서예요?
걸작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킹건디 아니면 무기 가면 되겠다. 골목길 한테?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오히려 파밍을 되게 안 한 판이 저거 될 수도 있어요 가끔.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아, 뭔 소리야. 킬 많이 안 나온 판이 템이 잘 나오면 11 거 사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찾았네?
주신다면요. 감사합니다. 자, 저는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고요. 이거 점검 사드릴게요. 저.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버릴게요. 위클 학교네요. 자, 아무런 협박도 하지 않았고요. 아니, 공속 때문에 무기 가야겠는데. 얘 효과 뭐죠? 가벼운 발걸음.
나 이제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이속 때문에 찍어야겠다. 아?
뭔데? 더 만들자.
무슨 소리예요. 양보만 하고 산 사람인데. 못 잡는 거 아래 캠 깔아놨고요. 위에 내려오는 건 제가 볼게요.
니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언론 통제 <laughs> 헉, 그 아닙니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도망칠 시간을
억울하네요.
좋을 것 같아.
주는 거야. 내가 진짜 아니라고.
드세요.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그건 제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캔만 따고 붙을게요. 캔 왜 날라가 있지? 아까 따지 않았나? 루미 한 바퀴 돌고. 아, 루미 우리 쪽으로 오네요, 결론은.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그러네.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루미까지 잡으시죠? 세 팀이라서 밀려고 해도 많이 밀리진 않겠다. 스피로 거의 둘둘 하시죠? 이번 판 돈이 많아가지고.
혼내줄게. 받아줄 거지?
놀랍지?
아, 댐지가 세서 그런가 루미가 살살 녹는데요? 엄청 센가 보다 우리. 루미 저렇게 말랑한 애가 아닌데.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해볼까?
그러니까요. 댐지가 엄청 센가 보네요. 요거 캠 윌리엄 템 좋아요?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 근데 윌리엄 따기가 쉬운 일이 아니긴 한데 손만 닿으면 딸 수 있는데. 땄어요.
두 번째가
잘못 올렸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우와,
오.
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
돈 잘 안 먹을게. 저 멀어요, 멀어요.
행운을 빌게.
엄청 아팠겠다. 우리가 이긴 거지?
아, 딜량 짱 센 거 봐.
내 응원이 통한 걸까?
고생했습니다. 와우. 그냥 끝났네요. 고생했습니다. 뭐 되게 엄청 스겜 났네. 고생했습니다. 뭐지? 나이스 나이스. 아, 좋은데요?
다들 새빨갛게 물들면 좋겠다.
짱이다. 고생했습니다.
그렇지?
맛있다. 그러니까요. 좋은데요? 짱인데? 고생했습니다. 물을 사람은 확실히 있으니까 편한. 재키는 확실히 이니시가 하나 필요하긴 하다. 편안함이 척도가 다르네요. 고생했습니다. 막판에 거의 도파민 최대치였네요. 고생했습니다. 거의 막 한타 때 되게 많이 올린 것 같아요.